안녕하세요, 골샷의 누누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아, 시간이 아주 숭숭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에 좋아요 백 개가 넘을 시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한해서 영화 티켓을 세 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술을 갖고 왔느냐, 공이 떴을 때 좌우로 움직이는 이동 컨트롤 알려드릴 건데요. 제일 대표적으로 하는 기술 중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이동 컨트롤입니다. 발등, 발바닥은 앞으로 가는 거나 아니면 정적인 데에서 멈추는 연습의 컨트롤을 했다면, 이제 사람이 왔을 때 이동을 하는 컨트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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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우! 팬티 벗고 소리 질러!
자, 공이 떴을 때, 자, 인사이드 이동 컨트롤, 자, 아웃사이드. 저희가 패스하는 위치가 이 가운데 부분이잖아요. 컨트롤 할 때도 똑같은 부위를 맞춥니다. 근데 여기서 공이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바운드가 되어 있는 거를 공을 인사이드로 밀면서 옆으로 나갈 건데, 이때 이 포인트를 잘 집어주셔야 됩니다. 자, 공이 떴을 때 좀만 늦으면 공이 바로 뜨기 때문에 다음 이동 컨트롤 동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이 떴으면 떨어지자마자 바로 발을 대면서 이동시켜 놔야 됩니다. 디딤발 하는 역할을 항상 바운스, 내가 항상 준비되어 있는 자세를 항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발이 항상 공의 옆에 항상 위치에 있으셔야지만 내가 다음 컨트롤하기가 쉽기 때문에 발이 멀다던가 너무 가깝다던가 이 발을 항상 주의 있게 해주시고요. 항상 공의 앞부분도 아닌 공의 딱 뒷부분, 그래야지 내가 다음 컨트롤로 이동하셨을 때 편하니까 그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무릎은 항상 낮은 상태에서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건 무릎이 낮아야지 내가 중심이 잡히고, 공이 뜨고 내려갔을 때 내 다리는 방향은 이런 식으로 방향을 눌러줍니다. 왜? 공이 텄으면 바닥으로 눌러줘야지만 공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하실 때는 발 모양을 자꾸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자, 공을 던져놓고 공을 찬다는 느낌보다 공이 여기 와서 맞고 간다는 느낌으로 발을 고정시켜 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 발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맞으면 이동. 처음에 연습하실 때 던져놓고 땅이 맞았다, 이동. 항상 말하지만 이동 컨트롤 할 때는 공이 어떻게 날아올지에 대한 위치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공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어떤 상황에 있었을 때 내가 빠르게 그 위치로 확인해서 달려가서 낙하 지점을 찾은 후 달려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동 컨트롤 하실 때는 항상 발 모양, 무릎이 낮은 상태, 중심은 항상 앞에. 그래서 무릎을 공이 닿는다 싶으면 그 방향, 내가 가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이동 컨트롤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인사이드 컨트롤 했을 때 양 옆으로, 그 다음에 대각선 방면으로 내가 공을 밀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이제 좌우로, 좌우로 내가 오른쪽 왼쪽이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내가 방향을 설정해서 내가 드리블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대각선 방면이면은 먼저 발이 나가는 게 아니라 몸 방향이 먼저 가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공이 몸 방향에 가 있으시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곳으로 이동 컨트롤, 내 자세가 편해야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편하기 때문에 그 자세를 먼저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공중에 공이 떠 있을 때 body feinting 기술 한번 들어갑니다. 공이 떠 있을 때 그냥 발 모양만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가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 모션을 한번 취해 주시는 거예요. 자, 다리만 가시면 됩니다. 처음에 공 던져놓고 하나, 요것만 일단 처음 열심히 해주세요. 연습. 하나, 공 던져놓고 하나, 내려올 때 하나, 공이 맞으면 둘. 자, 하나, 둘. body feinting 공이 떨어지기 전에 하나, 둘. 이처럼 인사이드에서도 공이 떴을 때, 공이 없을 때도 항상 body feinting이 들어가는 연습이 들어가시면 속이실 수 있으시면서 공을 잡았을 때 수비가 아무래도 붙는 게 확률적으로 더 적겠죠? 자, 두 번째, 아웃사이드 이동 컨트롤 할 때는 드리블 하는 것처럼 몸이 바깥으로 먼저 빠져주셔야 돼요. 자, 공중에 떴을 때도 인사이드는 내 몸 안에서 있지만 아웃사이드 tripping을 할 때는 내가 몸이 공 바깥에 있습니다. 바깥으로 먼저 가주셔야지 내가 이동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몸이 먼저 나가 있는 상태에서 밀어줍니다. 자, 원리는 아까 인사이드랑 똑같습니다. 무조건 바운드가 돼서 그거를 밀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밀고 났을 때 요 맞히는 낙하 지점 타이밍 위치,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공이 떴을 때 내가 정확하게 이동 컨트롤 하려면 중심 자체가 절대 높으시면 안 돼요. 중심이 높아버리면 몸 자체가 많이 휘청거리기 때문에 중심이 낮아야지 내가 나아가는 곳으로 정확하게 이동 컨트롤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아갈 때 발 모양은 우리가 아웃사이드 하는 것처럼 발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항상 준비로 우리가 아웃사이드 발 맞추는 연습 제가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자, 발 모양을 미리 세팅을 해 놓으셔야 돼요. 발 윗부분 맞추셔야지 공이 맞고 내려갑니다. 공이 떴을 때 여기서 타당. 그러니까 새끼발가락 옆쪽, 위쪽, 요쪽을 최대한 맞춰주셔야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정확히 가기 때문에 발 모양을 아예 눕히는 게 어려우면은 발목을 이 상태에서도 하실 수는 있어요. 자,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공이 정확하게 떨어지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맞는 면이 많아야지 공이 정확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에 맞추시면 아무래도 면에 공이 닿는 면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이 정확하게 울퉁불퉁하게 튄다던가 내가 원하는 위치로 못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숙달이 되면은 어디 맞추냐 정확히 포인트만 딱 맞추면은 잘하시는 분들은 그게 가능하겠지만 처음 하실 땐 최대한 발을 아웃사이드를 맞추시는 연습, 면적을 최대한 많이 맞춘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데요. 무릎이 낮이고 다리가 안 된다, 벌리시면 돼요. 좁히면 어렵고 벌리면 그 자세가 나옵니다. 아웃사이드는 내가 방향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먼저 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자 하는 먼저 뒤로 갔다가 빠져주시면서 다리가 먼저 빠져주시는 게 좋아요. 몸이 바로 여기서 그냥 이게 아니라 쭉 쭉 한 발 디뎠으면 반대발이 바로 따라와서 준비, 바로 밀 준비를 해주시는 게, 그래야지 내가 바로 밀 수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되셨다면 body feinting까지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웃사이드 body feinting은 어렵습니다. 반대 동작이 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으로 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한 박자 더 빠르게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자, 아웃사이드 하셨을 때 내가 몸이 완전히 바깥으로 빠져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공은 중간에 있고 내 몸만 하나, 둘, 셋 밀어주시면 됩니다. 공이 떴을 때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body feinting까지 원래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장착하셔서 내가 공이 떴을 때도 두려움 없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구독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골 샷!